이천십오 년에 개봉해서 천삼백만 관객을 동원했었던 베테랑의 구 년 만에 후속작 베테랑투의 일반 관객 최초 시사회 제가 다녀왔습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전작만큼은 아니었어요. 전작만큼은 아니었지만 제가 기대한 만큼의 만족감은 충분히 느끼고 나왔습니다. 근데 개봉 후에 후기들을 보니까 호불호가 지금 많이 갈리고 있더라고요. 국내 개봉 전에 영화제에 먼저 공개됐을 때 그 반응도 그렇고, 이 류승완 감독이 인터뷰에서 이야기한 것도 그렇고, 전작과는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다 이런 이야기가 꾸준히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전작과는 어떤 점이 다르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부분들이 어땠는지 지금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스포일러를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언론에서 뭐 빌런이 숨겨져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도가 되고 있던데 사실은 알고 보셔도 <laughs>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근데 이건 그냥 제 생각인 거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작품을 감상하신 후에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작은 재벌의 횡포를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 빌런이 나오고, 이 유태오와 서도철 형사의 대립을 보여주면서 선과 악의 구도를 명확하게 하고 있죠. 근데 이번 작품에서는 이 선과 악의 경계가 모호해지고 빌런을 특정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감독이 인터뷰를 했었어요. 실제 영화를 보는 동안에 뭐 촘촘하지 못한 이 사법 체계가 이 영화의 최종 빌런인 건지, 아니면은 본인은 죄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죄값을 다 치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뻔뻔하게 행동하는 그 범죄자들, 걔들이 빌런인 건지, 아니면은 이런 범죄자들을 단죄한다라는 명목하에 무참히 살인을 저지르고 다니는 이 연쇄살인범 해치, 요 해치가 빌런인 건지, 아니면 이 사건을 자극적으로 다루고 선동하면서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하는 사이버 레카가 빌런인 건지, 아니면은 이런 사이버 레카의 말에 생각 없이 휘둘리는 이 대중들이 빌런인 건지 한 번쯤 생각을 해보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그냥 해치가 빌런 같죠. 저도 그냥 한동안은 뭐 그냥 해치가 빌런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런 고민들을 해볼수록 이 류승완 감독이 진짜 빌런이라고 말하고 싶었던 존재는 뭘까를 좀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 영화의 장점이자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선악 구도가 명확한 전작 같은 경우는 영화가 전개되면서 관객들에게 이 장르적인 쾌감을 선사해 주잖아요. 이 속된 말로 사이다스러운 결말이라고 이야기가 되죠. 근데 이번 작품은 감독이 의도한 빌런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관객들이 어떻게 보든지 간에 감독이 의도했던 이 감독이 의도했던 빌런은 명확하지가 않기 때문에 사건이 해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이다적인 쾌감보다는 이 사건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게 맞나?
라는 이런 한켠에 찝찝함이 남게 돼요. 표면적으로 보면은 뭔가 해결된 것 같은데 이게 진짜 해결된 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전작은 이 장르적 쾌감을 위한 판타지물에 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현실에 있을 것 같은 빌런이지만 이런 빌런을 앞세워서 이 사건의 해결은 판타지로 가잖아요. 공권력이 재벌의 횡포에 맞서서 다 때려 눕혀버리는 이 상황이 사실 모두가 상상만 하고 있는 상황이지 현실에서는 그게 힘들잖아요. 안타까운 현실이긴 하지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영화에서 판타지적으로 시원하게 보여주면서 보는 이로 하여금 이제 쾌감을 선사를 해주는 건데, 이번 작품은 반대란 말이에요. 빌런이 현실에서는 없을 것 같은 빌런이에요. 죗값을 다 치르지 않은 범죄자들을 찾아서 연쇄살인을 하고 다니는 그런 빌런이 이 영화 대사에 나오는 말마따나 이 씨씨티비 강국인 이 대한민국에서 이런 연쇄살인마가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사실 현실적이지 않은 빌런을 앞세웠는데 사건의 해결은 현실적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 뭐야 이 쾌감이 좀 약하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 사건이 끝난 것 같긴 한데 뭔가 좀 밋밋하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 감정을 느낌과 동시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사이다 결말이 곧 정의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작품상에서 나오는 이 대중들이 원하는 거는 사이다입니다. 이 죗값을 다 치르지 못했다라고 생각되는 이 범죄자들이 사이버 레카든 해치든 뭐든 간에 어떤 존재에 의해서 이 단죄를 받는 이 사이다 결말이 나기를 영화상의 대중들은 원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게 왜곡되기 시작하면서 정의가 아닌 단순 쾌감을 위한 사이다를 찾고 있지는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저 누군가가 단죄받고 내 속이 풀린다면은 그걸로 만족을 하는 거죠. 이 영화에 나오는 대중들이나 사이버 레카는 그 화풀이 대상에 대한 검증에는 관심이 없잖아요. 그냥 누군가가 좌표를 찍고 욕해라, 돌 던져라 하면은 그냥 본인 분풀이를 위해서 검증 없이 다들 그러고 있다는 거죠. 근데 현실도 별반 다르지 않잖아요. 구체적인 사례들을 언급하지 않아도 이미 많은 사례들이 뭐 청취자분들의 머릿속에 떠오르실 것 같습니다. 이 언론이든 사이버 레카든 누구 한 명 찝어가지고 털어대기 시작하면은 그 내용의 진위 여부나 검증 여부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우르르 몰려가서 돌 던지고 욕하기 바쁘잖아요. 비질란테와 비교를 많이 하시던데 저는 이런 부분에서 비질란테라는 작품과는 차별점을 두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감독의 의도를 좀 직접적으로 묘사하기 위해서 해치의 타겟 중에서 그 남편을 사고사로 위장하고 보험금을 타냈고 그 보험사 직원과는 바람이 났다라는 가짜뉴스에 고통받고 있는 그 피해자를 이제 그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분풀이 대상을 통한 맹목적인 사이다를 추구하는 것에 대한 경계심을 이번 작품에서 좀 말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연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전작처럼 명확한 선악구도 잡아놓고 좁혀고 욕하고 그러면은 보는 동안은 속이 시원하죠. 근데 이 류승완 감독은 전작에서 그거 충분히 나 보여줬으니까 이번 작품에서는 좀 다르게 느껴봐. 진짜 다 때려잡고 좁혀는 게 정의야? 그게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야? 라고 이번 작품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하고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서도철 형사의 대사로도 나오죠. 살인의 착한 살인, 나쁜 살인이 어딨냐. 이 지점에서 동일한 이 형사들이 나오는 <laughs> 영화인 범죄도시 시리즈와 차별성이 생긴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어요. 이 범죄도시 시리즈의 메시지가 어딨어요?
그냥 나쁜 놈들 다 때려잡는 그런 오락 영화잖아요. 근데 베테랑도 전작은 그랬지만 이번 작품은 이렇게 연출을 함으로 해서 이 범죄도시나 전작과는 차별성을 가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범죄도시 이야기가 나온 김에 비교를 해서 이야기해보자면은 어, 액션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범죄도시랑은 액션 면에서도 좀 차별성을 많이 두고 있죠. 범죄도시의 마석도는 주먹이 <laughs> 대포잖아요. 이 압도적인 힘으로 다 때려 눕힌단 말이에요. 뭐 최근에 삼, 사 편에서는 복싱 베이스의 액션을 좀 도입하기도 했고 그랬잖아요. 베테랑 시리즈는 류승완 감독 특유의 이런 액션 연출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류승완 감독 액션의 특색이 어딨냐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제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류승완 감독 액션의 가장 큰 특징은 보는 사람의 몸이 부서지는 느낌이 들게끔 <laughs> 연출하는 그런 게 이 류승완 감독 액션의 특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류승완 감독의 작품을 이야기할 때마다 빼먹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이야기인데, 어떤 사물과 인물이 부딪혔을 때 그 사물이 산산조각이 나면은 시원한 느낌의 액션을 주고, 그 사물이 부서지지 않으면은 그 고통이 보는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된다. 이런 인터뷰를 한 거를 본 적이 있다. 베테랑 일 편에서도 기억나는 액션씬을 꼽자면은 길거리에서 이제 싸움을 벌일 때 인도에 솟아 올라와 있는 그 소화전에 막 내리 꽂아지고, 그리고 가게 철문을 열어가지고 촛대 <laughs> 정강이라고 하죠. 정강이가 그 철문을 막 걷어차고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내 몸이 막 부서지는 것 같고 내 정강이가 막 다 부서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이번 작품은 그런 부분을 좀 더 잘 살렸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대표적인 게 남산 계단 액션 장면과 마지막 터널 액션 장면인 것 같은데, 남산 장면은 추격전에서 나오는 파쿠르 액션도 꽤 볼만한데 그 계단에서 구르는 장면 있잖아요. 와, 그거는 진짜 어떻게 찍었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포디엑스가 아닌데도 진짜 제가 그냥 <laughs> 그 계단에 굴러다니는 그런 기분이 들면서 이 보기만 했는데도 그 장면이 끝나고 괜히 막 온몸이 쑤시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터널 장면도 그런데 트럭 짐칸에 허리를 내리 꽂아버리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또 바닥에 깔려있는 깨진, 깨진 유리 조각 위를 막 구르면서 액션하는 그런 장면도 나오잖아요. 근데 와, 보는 동안에 진짜 제가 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연출을 류승완 감독이 굉장히 잘 하는 것 같고, 신가님이 류승완 감독 액션의 특징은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액션 설계를 잘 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이 방송을 시작하기 직전에 베테랑 일 편을 다시 보고 왔거든요. 어, 일 편도 그렇고 이 편도 그렇고 이게 주변 환경이나 주변에 있는 소품들을 사용한 액션을 또 되게 잘 연출을 해요. 어, 베를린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 유행했던 본 시리즈의 액션을 어, 표방했고, 베테랑은 요즘 유행하는 맨몸 액션을 표방했다. 어, 액션만큼은 지렸습니다 라고 윤가님이 말씀을 해주시네요. 이번에 이제 새롭게 시도한 액션 장면 중에서 기억에 남는 거는 많은 사람들이 언급하고 있는 비 내리는 옥상 액션 장면입니다. 마약쟁이들 소굴인 그 골목에서부터 쭉 그 시퀀스가 이어지는데 어두컴컴한 그 분위기 속에서 네온사인 조명만 딱 비춰지고 거기서 막 그 집어치고 엎치고 맺히고 하면서 막 그 빛 속에서 액션을 하는데 와, 진짜 끝내주더라고요. 제가 이런 액션에 관한 지식이 미천하여서 그 액션의 용어가 뭔지 모르겠는데 그 분위기를 잘 살려가지고 제가 모든 액션 영화를 다 본 거는 아니지만 한국 영화에서 이런 액션 장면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강렬하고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범죄도시에 나오는 마석도는 어느 그 액션 현장에 가져다 놔도 전혀 긴장감이 없잖아요. <laughs> 경찰이라기보다는 슈퍼히어로잖아요. 싸우고 나서도 칼에 베인 상처 정도는 그냥 대일밴드 하나 붙이면은 다 나을 것 같은 그런 캐릭터란 말이에요. 이 베테랑에서 나오는 서도철은 그냥 일반인보다 싸움 좀 더 잘하는 그런 수준? 싸울 때도 고전 끝에 겨우 제압하고 싸우고 나서도 온몸이 막 만신창이가 되는 그런 인물이잖아요. 마석도는 잘 때리는 경찰이라면은 서도철은 잘 맞는 그런 경찰이라는 그런 이미지랄까요? 어떤 쪽이 절대적으로 더 좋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이건 취향의 차이니까. 근데 저 역시도 둘 다 좋아요. 두 스타일 모두 다 좋은데 베테랑 일 편이 나오고 이 편이 나오기 전까지 범죄도시는 무려 네 편이 나왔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범죄도시의 마석도식 액션은 작품 네 개를 거치면서 충분히 많이 봤으니까 익숙함을 넘어서서 다른 걸 시도할 때가 되지 않았나? <laughs> 이런 느낌이 들던 그 찰나에 이 베테랑 이 편에 나온 서도철식 액션이 좀 많이 반갑기는 하더라고요. 전반적인 액션 장면들은 뭐 어느 하나 빠지지 않고 모두 공들여서 찍었다라는 그 티가 팍팍 났습니다. 어, 이런 액션 장면들을 더 긴장감 있게 만들어주는 거는 음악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밀수에 이어서 이번 작품도 가수 장기하 씨가 음악 감독을 맡았는데, 근데 분명 밀수 음악 감독을 하고 나서 장기하 씨가 다시는 영화 음악 안 한다고 <laughs> 이렇게 인터뷰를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너무 힘들었다고 작업 과정에서. 근데 이번 작품도 류승완 감독이랑 같이 했더라고요. 이 두 작품 연속 같이 한 걸 보면은 아마 앞으로도 많은 작품을 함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삽입곡 센스도 좋았고 그 시그니처 테마곡 있죠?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 요거 있잖아요. 그거를 여러 가지 버전으로 편곡해가지고 적시적소에 잘 넣었더라고요. 음악을 잘 만들었다 이런, 이런 것도 좋았지만 이 장면 분위기에 맞춰가지고 적절하게 그 음악을 맺고 끊고 요런 연출들이 들어가는데 그것도 되게 연출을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악 덕분에 이 영화의 어떤 긴장감이나 액션씬 같은 것들이 더 살아난 느낌이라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근데 신간님은 오히려 트랙이 너무 과도해서 영화에 집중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오, 좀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유머 이야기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작에서는 전반적으로 좀 유쾌한 분위기로 풀어갔잖아요. 이 후기들을 보면은 하나같이 막 다 진지해졌다, 하드보일드적인 분위기가 더 강해졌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공통적으로 있어가지고, 아니 내가 좋아하는 이 류승완 감독님의 유쾌함이 싹 다 빠져, 빠졌으면은 이거 어떡하지? 라는 이런 걱정이 좀 있었는데 생각보다는 개그 시도가 꽤 있더라고요. 저는 나름 좀 많이 웃으면서 봤던 것 같습니다. 이런 유머에 대한 불호의 반응들이 왜 나오는지는 좀 이해가 가기는 해요. 이 베테랑 일 편을 그 아까 방송 켜기 전에 다시 봤다고 했잖아요. 유머 빈도수가 줄어들었다기보다는 유머의 퀄리티가 이 전작에 비해서는 좀 많이 줄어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막 걱정할 정도까지는 아니다. 요 이야기는 뒤에 마무리하면서 한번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다 해결되고 난 다음의 이야기들도 저는 되게 좋았어요. 범죄도시의 엔딩 공식 있죠. 마석도 혼자 범인 때려 눕히고 뒤늦게 동료들이 우르르 달려와서 현장 수습을 해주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는 요 베테랑 투도 똑같거든요. 마석도는 그 뒤에 비장한 음악이 깔리면서 혼자 폼 잡으면서 뭔가 막 고독한 슈퍼히어로 그런 느낌 나면서 유유히 걸어가는 장면 나오고, 이 형사 동료들이랑 회식하는 장면 나오면서 영화가 마무리되는 게 요 범죄도시 시리즈의 공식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베테랑에서의 서도철은 이런 게 아니라 가정으로 돌아가죠. 이번 작품에서도 가족들이랑 같이 라면 한 젓가락씩 나눠 먹으면서 일 열심히 하고 야근하고 <laughs> 집에 돌아와서 라면 끓여 먹는 그런 평범한 가장의 모습으로 연출이 돼요. 저는 오히려 이런 서도, 서도철식 그 마무리가 <laughs> 좀 더 정감이 가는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이 작품에서 다루는 중요 사건 중에 하나가 서도철의 아들 이야기잖아요. 괴롭힘을 당하는데 학교에서는 진상 파악조차도 제대로 못하고 서도철도 자기 일이 바쁘다 보니까 신경을 제대로 못 써줘가지고 점점 막 극한의 상황에 몰리게 되는 그런 이제 아들 이야기가 나오죠. 제 실제 직장 동료 중에서 애가 갑자기 아픈데 당장 회사에 연차를 사용할 여건이 안 돼가지고 어떻게든 아픈 애를 학교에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속앓이 하시는 그런 분이 계셨어요. 서도철이든 우리든 간에 회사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다 무탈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서, 우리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건데, 아유 그 일이 뭐라고 애가 아픈데도 어쩔 수 없이 그 학교에 보낼 수밖에 없는 그 직장 동료의 그 심정이 풀타임 맞벌이를 하는 부분들은 선택권이 없어요. 야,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떤 관객들은 막 아들 일보다 맡은 사건에 우선순위를 두고 행동을 하는 이 서도철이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육아 맞벌이를 하는 직장인들이라면은, 아니면 그런 환경에 놓여있는 사람들을 이제 옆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이라면은 이 서도철 가족의 입장도 어느 정도 좀 이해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현실에는 없을 것 같은 이런 슈퍼히어로 같은 마석도보다는 어 진짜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 그런 가장의 모습을 보여주는 이 서도철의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정감이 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전작은 마음 놓고 그냥 즐길 수 있는 액션 오락 영화였는데 이번 작품은 전작과 차별성을 두면서도 감독 본인만의 스타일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한 그런 흔적들이 많이 보여서 좋았습니다. 어, 다소 무리수가 아닌가 싶은 장면들이 있었다는 분들도 계시던데, 특히 그 마지막 터널 액션 장면이나 이런 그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충분히 이해하고요. 그런 반응 나올 수 있습니다. 감독이 생각하는 정의지 절대적인 정의는 아니지만 어쨌든 폭력은 정의가 될 수 없다라는 이 감독의 생각을 보다 쉽게 이야기하고 싶어서 생긴 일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현장에 나타나서 본인을 괴롭히던 일진들을 압도적으로 때려 눕혀버리는 이 해치를 보면서 서도철의 아들은 이 해치가 당장의 구원자처럼 보였겠지만 결국 해치는 이런 상황조차도 그냥 이용하고 싶었던 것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폭력은 구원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들 멋대로 해치라고 이름 붙이고 마치 이 사법체계가 충분히 벌하지 못한 범죄자들을 단죄하고 다니는 어떤 자경단처럼 생각을 하지만 결국엔 그런 이유에서라기보다는 그냥 우월감에 젖어있는 관종 사이코패스거든요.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좋은 살인 나쁜 살인이 어딨냐라고 이야기하는 그 대사도 그렇고 이 해치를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살리려고 노력하는 그런 서도철의 모습에서 최소한 폭력이 정의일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를 이 감독은 이 작품을 통해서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개인의 살아왔던 환경이나 어떤 이념에 따라서 이 정의라는 개념은 얼마든지 뭐 바뀔 수가 있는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충분히 멋진 말이고 공감하는 바입니다만 최소한 이 작품을 통해서 감독이 이야기하고자 했던 정의는 최소한 폭력은 정의가 될 수 없습니다. 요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채팅창에 아쉬운 점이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도 좀 같이 이야기해보자면은 지금 하우스님이 장윤주 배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다 이런 얘기 하시던데 일 편에서는 이 서도철 형사의 동료들의 활약도 꽤 돋보였거든요. 이 캐릭터들도 다 매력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 작품에서는 이 동일한 캐릭터를 동일한 배우들로 그대로 가져왔음에도 이 팀워크보다는 서도철의 원맨쇼 위주로 좀 흘러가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정해인 캐릭터의 배경에 너무 공을 안 들여서 아쉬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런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을 표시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전작에서 언급되었던 주부도박단을 급습하는 그 오프닝 시퀀스, 저 역시도 이 작품을 전반적으로 재밌게 봤지만 저 역시도 그 <laughs> 오프닝 시퀀스는 좀 별로긴 하더라고요. 이 영화의 전체적인 톤이랑 안 맞아서 좀 튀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갈 거면은 그냥 시작부터 좀 비장하게 갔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좀 남기도 했고 대사의 맛이 일 편에 비해서는 좀 덜해졌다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이 일 편을 다시 보시면은 명대사의 향연이거든요. <laughs> 제일 유명한 그 어이가 없네 <laughs> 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서도철 와이프한테 이 유해진 배우가 뇌물을 주니까 서도철 와이프가 그 뇌물을 거절하고 유해진 배우가 이러면 후회하실 텐데요. 그러니까 서도철 와이프가 그 인간하고 <laughs> 결혼한 뒤로 내 인생이 후회야 이 양반아 <laughs> 뭐 이런 거 이런 거랑 뭐 되게 많아요. 기억에 팍팍 남는 그 킬링 대사들이 이 일 편 전반적으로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편은 그냥 볼 때는 재밌거든요. 근데 보고 나면은 이렇게 기억에 남는 대사가 없어요. 일 편에 <laughs> 맞아, 아트박스 사장인데 그것도 기억에 남는 대사긴 하죠. 어, 유튜브 댓글이나 개인 방송 댓글 나오는 씬은 너무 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맞아요. 서두에 이야기했었던 검증 없이 그냥 여론에 휘둘리는 그런 대중들을 묘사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장면을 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이렇게 마지막에 아쉬운 점에 대해서 좀 쏟아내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작품을 굉장히 재밌게 봤고 일 편은 진짜 뭐 단점을 찾기가 힘들 정도로 되게 재밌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 점은 오 점 만점을 줬는데 어 제가 방금 언급해드렸던 이런 아쉬운 점들 때문에 전작 대비 이런 부분들이 아쉬워서 이 편은 사 점 오 점을 줬습니다. <laughs> 네, 이런 아쉬운 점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아쉬운 점들을 이 배우들의 연기라든지 액션 장면들이라든지 그런 걸로 다 어, 좀 무마시킨 게 아닌가, 상쇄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류승완 감독의 팬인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감상했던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불호의 의견 이야기하시는 분들, 재미없게 보셨다는 분들의 입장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오늘 베테랑 투에 대한 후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